톰으로 불리는 이들 중 가장 친절한 톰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주 금요일 내한한 할리우드 배우 톰 크루즈인데요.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그가 제일 처음 한 일은 늦게까지 자신을 기다린 팬들에게 다가가는 것이었는데요. 먼저 악수를 청하는 매너를 보이며 웃으면서 사인을 해주는가 하면 여자 팬의 손등에 깜짝 뽀뽀를 하는 팬 서비스를 보여주었습니다. 1994년 첫 방문을 시작으로 벌써 5번째 한국을 찾은 톰 크루즈. 팬들에게 스스럼 없이 다가가는 친근한 태도를 보여 친절한 톰 아저씨라는 별명이 붙여지기도 했는데요. 한국을 찾은 그날 오후 이번 영화를 함께한 감독, 여배우와 기자회견을 위해 모습을 드러낸 톰 크루즈.
Good afternoon, everyone. How are you? Good.
중학교 들어가서 처음 배웠던 영어 회화를 이렇게 사용할 줄이야. 미션 임파서블 4 고스트 프로토콜은 톰 크루즈가 불가능한 미션에 도전하는 과정을 그리고 있는데요. 과정 1996년 첫 번째 시리즈 이후 15년이 흘렀지만 몸을 던지는 연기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I was thinking maybe I'd retire from it when I'm about 100.
한국 나이로 50세, 하지만 이번 영화를 위해 세계 최고층 빌딩에서 대역 없이 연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The training that we had to do to, you know, how are we going to make this work? And so it was very exciting to do.
Yeah, he wasn't nice, Mr. Tom, when we asked him to come down from the building. It's the only time I saw him get mad.
자, 이제 기다리시던 포토타임이 됐습니다.
기자회견이 끝나고 나자 손수 의자 정리를 하는 매너를 보여준 톰 크루즈. 뿐만 아니라 스태프들과 함께 테이블을 옮기는 폭풍 매너를 보여주며 박수를 받기도 했습니다.
친절한 톰 아저씨입니다. 스텝 역할까지. 예. 도대체 저런 알바.
그날 저녁 톰 크루즈의 레드카펫 행사를 보기 위해 3천여 명의 팬들이 모였는데요. 익숙한 노래가 흐르자 한 곳을 일제히 바라보며 술렁이기 시작한 팬들. 이날 레드카펫 행사는 팬들과 가까이 만나고 싶다는 톰 크루즈의 요청에 의해 진행됐는데요. 총 100m 길이의 레드카펫을 걷는데 2시간여를 소요하며 최고의 팬 서비스를 한 톰 크루즈. 여유로운 미소와 매너로 팬들에게 일일이 답례를 했는데요. 친절하다, 친절하다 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저 톰 크루즈한테 잘 보여야 돼서 지금 머리 수정 중이에요. 아, 이 정도면 됐겠죠?
그럼요.
톰 크루즈 안녕하세요. Hello, nice to meet you. 혹시 기억하시나요?
저도 친절한 톰 아저씨를 만났습니다.
제가 3년 전에 톰 크루즈 수리에게 손거울 선물을 줬었어요.
Yes.
기억하세요?
Thank you very much.
제가 그랬어요.
Thank you. Do you remember me?
그래서 이 한국에 그럼요! <laughs> 기억하죠.
2009년 1월 어찌 있겠습니까? 톰 크루즈에게 딸 수리의 선물을 전달하며 이렇게 포옹까지 했었는데요.
짠!
이번에도 수리를 위해 한국미가 물씬 풍기는 머리띠와
저 수리 선물이에요. <laughs> 머리띠, 머리띠.
That's beautiful. She's gonna love it.
예쁜 가방을 선물했습니다.
<laughs> 마음에 드세요?
Very beautiful. Yes, very much. It's very beautiful. And more important, she's going to love it.
네. <laughs> Oh, thank you, thank you. Oh, thank you, thank you.
선물에 마음에 들었는지 포옹으로 멋지게 답해준 톰 크루즈.
톰 크루즈, thank you.
그의 다음 방문이 벌써부터 기다려지는 거 저뿐만이 아닐 텐데요. 친절한 톰 아저씨 또 만나요.